제가 가지고 있는 신약성경 팔십칠 면 정도 있습니다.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 줄 믿고 한 절씩 교독할 때 주님의 음성 듣길 원합니다. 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 가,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하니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이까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리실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까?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척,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으니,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여섯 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천사가 떠나가니라.
아멘. 오늘은 대림절 두 번째 주일입니다. 우리가 지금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 대림절을 보낸다는 것은 기다림의 시간이죠. 그 시간 동안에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여러 가지 훈련을 통해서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즉 오신 주님의 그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귀한 절기입니다. 이 대림절에 어떻게 보면 핵심 키워드는 기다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기다림, 이 기다림은 저와 여러분에게 좌절과 절망이 아니죠. 이 기다림은 소망입니다. 이 기다림은 저와 여러분에게 또 다른 치유가 될 수 있고요. 이 기다림은 저와 여러분에게 참 소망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이 땅 가운데서 이 어두운 이 시대에 밝히 빛나는 빛의 역할을 감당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기다림인 줄 믿습니다.
이 기다림 속에서 우리가 지난주에 이어서 지난주에 우리가 새로운 길을 여시는 하나님에 대한 귀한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예, 이 한날 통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길을 열어가시는 그 메시지를 저와 여러분이 삶 속에서 적용한 줄 믿습니다. 여러분들 한 주간 동안에 새로운 길을 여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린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시대에 저와 여러분이 또 한 가지 이 대림절 기간에 묵상해야 될 말씀이 오늘 주어진 말씀인데요. 이 말씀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이 과연 내 삶에서 어떻게, 내 삶의 현장에서 어떻게 이루어지고 있는가, 또 그 이루어짐에 대한 내 믿음의 척도는 얼마인가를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같이 나눌 텐데요. 예, 이 약속으로 주신 말씀, 그 약속으로 주신 말씀이 내 삶의 현장에서 그대로 성취되고 이루어지고 있는가를 우리 마리아의 상황 속에서 우리가 다시 한번 깨닫는 귀한 시간이 되길 원합니다. 말씀에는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 기록된 약속의 말씀, 로고스입니다. 기록된 약속의 말씀, 로고스. 이거는 하나님 편에서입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의 말씀이 기록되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지금 이 시간 또 앞으로 주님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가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합니다. 이것이 바로 로고스입니다. 근데 또 한 가지 말씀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그 약속으로 주어진 말씀이 우리 삶의 현장에서 그대로 이루어지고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약속의 말씀이 내 삶에 그대로 실현되는 그 레마의 말씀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거는 우리 편에서죠. 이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이 내 삶에 그대로 잘 적용되는 것. 이 레마의 말씀이 우리에게는 참으로 중요한 것입니다. 물론 약속된 하나님의 말씀이, 기록된 말씀도 우리에게 중요하지만 그 말씀이 우리 삶의 현장에서 이루어지고 그대로 성취되는 그러한 레마의 말씀이 우리가 이 시대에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가운데서 그 말씀이 우리에게 힘이 되고 때로는 치유되고 때로는 위로가 되고 때로는 우리에게 능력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그러한 삶의 현장 속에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큰 축복을 받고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된다는 거죠. 그런데 중요한 것은 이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성취되는 그 은혜를 어떻게 하면 경험할 수 있는가라는 것입니다. 그 비결이 무엇인가? 그 비결은 한마디로 믿음입니다.
믿음으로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 믿음이 없다면 말씀이 성취되는 은혜를 경험할 수 없는 것이죠. 그래서 믿음이라는 것은 우리에게 때로는 시험이라는 것으로 올 수 있고요. 또 믿음이라는 것이 때로는 우리에게 고통과 고난으로 올 수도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모든 것들을 이겨나갈 때 저와 여러분에게 참 믿음을 통해서 말씀에, 즉 레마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는 것이죠. 자, 이 믿음이라는 것, 이 믿음이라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을, 이, 이 믿음의 그 아주 좋은 것을 우리에게 주시며 또 믿음이 성숙할 수 있도록 하나님은 끊임없이 우리에게 시험지를 제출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다 다르게 나타나겠지만은요, 하나님은 끊임없이 말씀의 이루어짐을 믿느냐라는 것을 질문하면서 끊임없이 우리에게 시험을 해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보면은 마리아에게 하나의 큰 시험 문제가 제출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도저히 받아들이기 어려운 시험의 문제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만약에 마리아라면은 어떻게 이 시험의 문제를 답할까? 예. 이 마리아는 동정녀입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남자를 전혀 알지 못했는데 이 가브리엘 천사가 나타나서 이 마리아에게 너는 이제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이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남자를 알지 못하고 그리고 동정녀인 이 마리아가 아들을 낳는다는 것은 의학적으로 불가능한 일이죠. 아니요, 절대로 일어나, 일어서, 일어나는, 일어나서, 나서는 안 되는 그러한 현상이죠. 그런데도 이 가브리엘은 이 마리아에게 이제 너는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 마리아는 오늘 말씀에 보면은 이 아, 마리아의 출생지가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아주 비천한 동네, 천한 그런 동네입니다. 이런 동네에 있는 마리아, 하필 왜 이 마리아를 통해서 이 천사 가브리엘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는가? 그리고 이 마리아는 이 천사를 만나면서 굉장한 시험에 들게 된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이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이곳에 있는 이 마리아에게 그러한 메시지를 전달하는 가운데서 또 한 가지 이 다윗의 후손인 메시아가 나실 것이라는 예언을 성취한다는 그러한 메시지도 받게 됩니다. 다윗의 후손에서 메시아가 난다는 것. 이미 이전에 이 많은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되었던, 그리고 유대인이라면은 그 메시아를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다윗의 후손에게서 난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마리아는 그렇다 그러면 과연 다윗의 후손인가? 요셉은 다윗의 후손이라고 하지만은 이 마리아는 엘리사벳이라는 인물을 보면은 레위 자손인 것 같은데, 그런데 어떻게, 그런데 어떤 학자들은 이 마리아도 다윗의 후손이었을 것이라고 추정을 합니다. 근데 어쨌든 이 나시, 이 마리아를 통해서 나게 된 이 아이는 다윗의 후손이고 그리고 구약에서 예언했던 메시아라는 것을 선포하게 된다는 거죠. 이 마리아 편에서는 참으로 힘든 상황입니다. 아니, 절대적으로 받아들일 수 없는 상황이죠. 이 마리아는 약혼한 존재입니다. 우리가 끊임없이 말씀을 통해서 나눴지만 요셉과 약혼한 이 마리아는 약혼이라는 것은 결혼과 똑같은 의미를 갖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당시에 이 약혼은 일 년간의 기회를 주, 이 시간 동안에 서로 간의 약속을 지키면서 나중에 결혼의 그 시간까지 끊임없이 서로에게 신뢰를 보내면서 끊임없는 자기 자신의 연단을 통해서 결혼의 시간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혼한 상태지만은 육체적인 관계는 맺지 않고 그리고 이 서로한 신뢰를 약속하면서 끊임없이 그 인내의 시간을 보내게 되는 그러한 한편의 어쩌면 드라마 같은 그 시간을 보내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 마리아에게 느닷없이 남자를 알지도 못했던 이 마리아에게 아들을 낳게 된다라는 그러한 메시지를 들었을 때 이 마리아는 과연 어떠한 심정이었을까? 누가는 이 마리아를 중심으로 그러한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데요. 마태는 요셉을, 남편의 요셉을 중심으로 해서 그 메시지를 보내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어쨌든 남편인 요셉이나 아내인 이 마리아나 하나님께서 주신 이 귀한, 어쩌면 이 아주 중요한 이 시간, 시험의 시간에 하나님은 이 마리아를 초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가 아들을 낳게 될 것이다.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다. 이 수태고지를 선포한 이 천사로 하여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고 명을 받습니다. 삼십사 절이죠. 그런데 이 마리아는 뭐라고 얘기를 합니까? 마리아가 천사에게 말하되 나는 암 남자를 알지 못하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아주 심각한 어조로 얘기한 것입니다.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 왜 내게 일어나는 것입니까? 나는 이제 얼마 안 있으면은 남편인 요셉과 결혼하고 행복한 그런 가정을 꾸밀 그러한 생각으로 가득 차 있는 마리아였습니다. 나에게 허락하신 어쩌면 하나님의 축복이라고 생각하고 귀한 가정을 이룰 것을 생각하면서 이렇게 마리아는 일 년의 기간을 보내게 되는데 느닷없이 청천벽력 같은 이러한 천사 가브리엘을 통해서 이러한 메시지를 듣게 되는 것이죠.
나에게 왜 이러한 일이 일어나는 것일까? 마리아는 굉장히 혼란스러웠을 것입니다. 이게 무슨 일일까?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생각해도 아무리 유대인의 그 믿음의 믿음을 받은 그러한 율법적인 그러한 생각을 해도 이것은 도저히 있을 수 없는 일이라는 것이죠. 오늘 이 말씀에서 나타나고 있는 문제가 바로 그것입니다. 왜 하필 남자와 동거해 보지도 않은 이러한 동정녀 마리아에게 이러한 것이 예고가 되었을까? 너무 비상식적이고 비과학적인 이야기로 여겨지는 이 신화와 같은 이야기가 왜 일어났을까? 우리가 대림절을 지나면은 항상 묵상하는 말씀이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여기에서 어떠한 해답을 갖고 있는지요? 이러한 문제가 비단 그 시대만 일어난 것이 아니라 어느 시대든지 이러한 문제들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이 시대에 과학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어쩌면 과학적 무신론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지 모릅니다. 인지과학이나 뇌과학의 발달로 인해서 인간의 뇌 신비를 과학적으로 파헤치기도 하고, 그리고 에이아이의 발달로 신비를 과학적으로 풀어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과학과 상식이라는 이름으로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학적으로 증명되지 않는 그 비과학적인 일에 대해서 이야기하면은 바보 취급을 받습니다. 상식에서 벗어난 이야기하면 비상식적이다, 상식이 없다라고 이렇게 비난을 받게 되죠. 특히 신앙에서도 비과학적인 그러한 상식에 벗어난 그러한 이러한 신앙에 절대적으로 동조하지 않는 시대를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과학적이고 상식적인 생각이 시대적 정신이 되어서 모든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이 상식과 논리로 신앙을 판단하고 평가하고 있는 시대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세상에 나아가서 예수님을 믿는 자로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 믿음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과 대화를 나누는 가운데서 과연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대화하는데 대화가 이루어지고 있는가요? 여러분들의 경험으로서는 어떠합니까? 그런데 이 믿음이라는, 특별히 시대적 상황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그대로 이루어진다라는 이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신앙의, 신앙을 살아, 신앙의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사람들이, 그러한 사람들의 그 삶 속에서도 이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로 이루어진다라는 것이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믿습니다. 그런데 말씀이 그대로 내 삶에 이루어진다라는 그 믿음 가운데 있는 분이 과연 얼마나 될까?
저는 이것을 한번 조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통계적으로 얼마나 될까? 어느 글에서는 어느 목사님들 사이에서 이야기 나눈 가운데서 목사님들과 대화에서 어느 한 분이 그 목사님들 대화에서 질문을 했다 그럽니다. 목사님들, 예수님을 믿으십니까? 모두가 다 백 퍼센트 예수님을 믿는다고 대답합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질문. 그러면 성경에 나오는 말씀이 그대로 삶에 그대로 이루어진다고 믿습니까? 라는 질문에 여러 가지의 대답들이 나왔다라는 것입니다. 왜 여러 가지의 대답이 나오는가? 거기에도 또 마찬가지로 한 가지의 대답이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 말씀이 내 삶에 그대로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이 대답이 나와야 되겠죠. 여러분들에게 질문해 보겠습니다. 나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 여러분들 각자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 성경의 말씀을 비롯해서 여러분들의 심령 속에 울림이 있는, 감동이 있는 하나님의 말씀, 또 어떤 상황에서 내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때 그 믿음의 눈 속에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의 말씀, 여러분들 그 말씀이 내 삶 속에서 그대로 이루어짐을 믿습니까?
아멘.
아멘하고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선포하는 가운데서 우리의 믿음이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아멘.
성경을 어떻게 상식이나 과학적 관점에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과학적으로 상식적으로 이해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오직 믿음으로밖에 해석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아멘.
어린아이와 같은 믿음만이 이 말씀을 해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어린아이 같은 믿음만이 이 말씀이 우리 삶에 적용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 삶에 그대로 이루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은 상식에 머무르는 그러한 종교 서적이 아닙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데 나타나는 이러한 문제 속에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는 하지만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내 삶에 그대로 이루어진다는 그 믿음에 대한 관점이 저와 여러분에게는 분명히 이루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아멘.
다시 말씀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상식적인 관점에서 마리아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도저히 받아들일 수 없었죠. 아무리 천사가 예고한 것이지만 그래도 상식을 떠나서는 이 말씀이 자신의 삶에 들어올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당시에 유대인들의 풍습 속에서 그리고 그들의 관습 속에서 마리아는 천사의 말을 들으면 들을수록 자신의 어쩌면 영적인 것에는 흥분이 일어날 수 있겠지만 이 혼적인 것, 상식적인 것에서는 도저히 답이 이루어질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 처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한낱 시골 외곽 변두리에서 그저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이 마리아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예언, 그리고 그 아들이 다윗의 왕위를 이어갈 자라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 영원히 야곱의 집을 다스린다는 것, 이거는 이스라엘 집을 다스린다는 것이며 더 나아가서는 세계적으로 이 아들이 메시아로서 구원의 왕으로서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는 그 나라가 무궁할 것이다, 영원할 것이다 라는 이러한 메시지를 들었을 때 가슴은 벅찰 것이었습니다. 벅차, 벅찰, 벅찰 수 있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는 그동안 기다리던 메시아가 자기의 뱃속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그리고 이 메시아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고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는 가운데서 자신의 이 존재, 이 시골 작은 동네에서 태어났던 이 자신이 그러한 메시아의 어머니로서 존재한다는 이 사실에 얼마나 벅찼을까요? 우리가 마리아가 한번 돼봅시다. 그러한 메시지를 들으면 어떻겠습니까? 아무런 조건 없이, 만약에 내 상황에 아무런 상황의 조건 없이 그러한 메시지를 들으면은 저는 아마 기뻐 뛰며 즐거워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이것이 하나님의 말씀일진데 천사를 통해서 내 믿음의 귀에 분명하게 들려오고, 그리고 내 눈에 천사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에게 만약에 이러한 메시지를 받았다면 여러분들은 어떻습니까? 아마 저도, 저와 여러분은 기뻐 뛰며 즐거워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한편으로는 그 상황 속에서 자신이 처녀라는 그 상황, 동정녀라는 상황, 자신이 약혼자라는 상황, 이러한 상황 속에서 그 하나님의 말씀이 나에게 믿음으로 다가올 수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마리아에게 믿음으로 다가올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아까도 말씀했지만 어떻게 제가 아들을 낳겠습니까? 라는 이러한 마리아의 고백이 나온 것이죠. 그런데 이 천사는 끊임없이 마리아에게 얘기를 합니다. 이 얘기는 이 마리아에게 믿음을 주는 것이죠. 먼저는 삼십오 절, 삼십육 절, 삼십오 절, 삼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천사가 대답하여 이르되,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과 거룩한 이는 일컬음을 지리라. 보라, 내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달이 되었나니.
이미 여섯 달이
아멘. 마리아의 그 심정을 꿰뚫는 이 가브리엘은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성령이 네게 임할 것이다. 성령이 네게 임할 것이다. 네 힘으로 그것을 믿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성령이 네게 임할 것이다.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 하나님의 영의 능력이 너에게 임할 것이다. 너를 덮을 것이다. 너에게 그러한 믿음이 일어날 것이다. 이미 이 마리아는 그 순간 하나님의 말씀, 그 언약의 말씀이 이제 로고스에서 레마로 이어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성령이 임하는 가운데서, 성령의 능력을 받는 가운데서 하나님의 그 언약의 말씀이 삶에 적용되기 시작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믿음의 시작입니다. 그러면서 한 가지 더 희망의 메시지를 전하는 것이 무엇이냐? 친족 엘리사벳. 이 엘리사벳이 아이를 낳지 못하는 그러한 몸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나이가 많음으로 인해서 아이를 갖지 못하는 그러한 존재였지만은 이 엘리사벳도 이미 아이를 갖고 이제 여섯 달째 되었다. 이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 하나님은 못하실 일이 없다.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믿느냐? 그 말씀을 믿을진대 그 믿음을 통해서 이제 이 마리아는 다시 한번 새로운 세계의 길을 가게 되는, 또 새로운 것을 경험하게 되는, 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게 되는 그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마리아의 믿음이 여기 있었다면 이제는 이만큼 올라가는 그 성령의 능력으로 이제 다시 한번 자신의 모든 삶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신 귀한 능력을 통해서 새로운 길을 가게 되는 마리아임을 알게 됩니다.
아멘.
그러면서 마리아가 뭐라고 고백합니까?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아멘.
주님, 저는 종입니다. 이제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길 원합니다. 우리 마지막 절을 힘있게 같이 읽겠습니다. 마리아가 이르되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아멘. 천사가 아멘. 이 시간 성령님이 여러분들에게 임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에게는 오늘 말씀이 어떻게 들려오십니까?
각자 각자에게 들려오는 말씀이 있겠죠. 그 말씀이 성령을 통해서 레마로 역사하길 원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 저와 여러분에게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이러한 질문이 올 때 너는 과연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있느냐라는 질문을 할 때 저와 여러분도 이 마리아처럼 이렇게 고백하며 선포하길 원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내 삶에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죠. 네가 진실로 너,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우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룰 줄 믿고 마음에 의심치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아멘.
마음에 의심치 않고 믿으면 그대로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힘이 아니라 성령의 능력임을 우리가 고백하면서 지금 특별히 이 시대에 우리에게 더욱 중요한 것은 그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하나님의 뜻을 이루십니다.
아멘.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가운데서 우리가 이 세상을 바라볼 때, 이 나라를 바라볼 때, 이 정치 상황을 바라볼 때 답답하고 정말로 답답하고 정말로 답답한 그러한 정치 상황이지만 분명히 하나님의 말씀은 이루어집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짐을 믿고 저와 여러분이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선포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삶을 지배하고 우리 삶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의 백성의 삶으로 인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귀한 능력의 삶 속에서 우리는 레마의 이 삶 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경험하는 그러한 삶으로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아멘.
오늘 말씀 삼십오 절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리니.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현장에서 조금이라도 의심이 생기거나 두려움이 생기거나 또는 어떤 상황 속에서 나를 자꾸만 자꾸만 어두움의 세계로 끌려, 끌고 가려 할지라도 저와 여러분이 꼭 기억해야 될 것은 성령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들 선포하시기 바랍니다. 성령의 능력으로 성령을 사모하시고 그리고 언약의 말씀이 내 삶에 이루어짐을 믿고 이렇게 레마의 말씀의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제자의 삶을 살아갔던 사람들이 한결같이 성령을 받고 능력을 받아서 하나님의 놀라운 신비를 증명했던 그러한 말씀들을 소개해드립니다. 누가복음 사 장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누가복음 일 장 삼십칠 절과 삼십팔 절 말씀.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을 능하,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마리아가 이르되 주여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리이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은혜 가운데서 말씀을 같이 나누며 이 말씀이 우리의 삶에 적용되며 말씀이 이끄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로고스의 말씀이 레마의 말씀으로 이어질 때 우리의 믿음의 고백 속에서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지리이다. 말씀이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선포하며 모든 상황 속에서 승리하는 주의 백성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